제가 처음 구역에 들어왔을 때 구역 식구들이 너무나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챙겨주셔서 쉽게 정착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새로운 구역 식구들이 들어올 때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서로 다름을 인정함으로써 서로 신뢰하고 챙기는 것이 빨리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 구역장을 맡았을 때 재작년이었거든요. 두렵고 떨리기도 했었는데 교구장님이와 저희 구역 식구들이 잘 챙겨주셔서 구역예배 때나 성경 공부 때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잘 채워주셔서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저희 구역은 매번 구역예배 때마다 항상 시간이 부족해요. 친교를 시작으로 말씀과 기도 이렇게 나누면서 신뢰가 두터워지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정말 즐겁게 보내고 이러는 것이 너무 좋았고 서로서로 챙기다 보니까 그런 어떤 신뢰를 바탕으로 항상 즐겁게 지내는 것이 저희 구역의 장점이자 자랑입니다.